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어제 리니지 투엠 오픈 카톡방에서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이 레벨업 보상 등으로 획득할 수 있는 축복 등의 컬렉션을 먼저 해야 하는 순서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런 정보의 영상은 제가 제작해 본 적이 없어서 이번 기회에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런 축복 관련 컬렉션의 우선순위에 대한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우선 반영된 것으로 절대적인 정보는 아닌 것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먼저 에바의 축복입니다. 육십오 렙부터 레벨업을 할 때마다 보상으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컬렉션을 모두 채우는데 필요한 개수는 열아홉 개로 레벨업 보상으로 열다섯 개, 상점 사제의 의뢰에서 네 개를 명예의 훈장 오십만 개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레벨 구간은 비교적 빠른 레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 찍게 될 거지만 그래도 레벨업을 느긋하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순서를 말해보자면 공격 쪽 옵션을 먼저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치명타와 모든 데미지, 명중, 무기막기, 스턴 내성, 무뎀 내성, 더블 저항 순서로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사이아의 축복입니다. 칠십 렙부터 칠십구 렙까지 레벨업을 할 때마다 최대 이십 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컬렉션에 필요한 총 개수는 스물네 개로 마찬가지로 상점의 사제 의뢰 탭에서 최대 네 개까지 명예 훈장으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개당 구입 비용은 백오십만 개입니다. 이 레벨 때부터는 스턴 내성을 조금씩 챙겨야 할 때입니다. 스펙에 따라 다르겠지만 국경지대와 영혼의 불꽃까지 진출하는 난이도이기 때문에 스턴 내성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컬렉션을 완성하는 순서는 모든 데미지와 방어력, 명중을 우선 찍고 그 다음에 스턴 내성과 데미지 reduction, 스킬 데미지 내성, 필요에 따라서 스턴 적중까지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팔십 레벨부터 레벨업 보상으로 획득 가능한 파아그리오의 축복입니다. 컬렉션에 필요한 총 개수는 스물네 개이고 레벨업 보상으로 열 개, 명코 상점 구매로 열 개, 마지막으로 혈맹 의뢰에서 협력의 주화 개당 이십만 개로 최대 네 개까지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협력의 주화 개당 이십만 개는 굉장히 높은 가치의 아이템 숫자이기 때문에 파아그리오 축복부터는 상황에 따라서 포기해야 되는 컬렉션도 존재합니다. 컬렉션을 완성하는 순서는 모든 데미지와 명중, 중첩 상태 이상 내성을 먼저 찍으시고 그 이후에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를 찍으시면 됩니다. 자신이 피브이피를 중점적으로 한다면 데미지 내성 무시 십 퍼센트와 스턴 적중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파아그리오 축복 컬렉션 중에 한 가지 컬렉션을 포기해야 한다면 저는 데미지 reduction 무시 오를 포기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데미지 reduction 무시 오가 사냥 또는 피브이피 상황에서 도움이 안 되는 스탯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컬렉션을 완성하기 위해 요구되는 컬렉션의 개수가 무려 여섯 개입니다. 가장 많은 개수를 요구하고 있어서 이 투자 대비 리턴 값이 다소 낮은 것 같아서 reduction 무시오 컬렉션은 포기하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인하사드의 축복입니다. 컬렉션을 모두 완성하는데 스물네 개의 축복이 필요하고 레벨업으로 열두 개, 명코 구매로 열 개까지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혈맹 의뢰에서 최대 두 개까지 구입할 수가 있는데 하나를 구입하는데 협력의 주화 사십사만 개가 필요합니다. 사냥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스증폭을 먼저 찍으시고 그 다음 더블 확률과 데미지 블록, 명중 순서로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를 중점적으로 하신다면 데미지 내성 무시 십 퍼센트를 하시면 되고, 사냥만 하시는 분들이라면 근거리 회피와 마법 회피, 원거리 회피 오를 올려주는 아인하사드의 기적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보다 높은 단계인 권능 컬렉션도 알아보겠습니다. 파아그리오의 권능은 팔십칠 레벨 이상부터 얻으실 수 있습니다. 상점에서는 최대 네 개까지 구매할 수가 있고 개당 삼천만 명코가 필요합니다. 파아그리오 권능의 공격 옵션 쪽은 무기 데미지 증폭과 트리플 확률 두 개가 있고, 사냥에 도움되는 방어 옵션은 방어력과 데미지 내성이 있습니다. 나머지인 데미지 증폭 감쇄와 스킬 데미지 내성 스탯은 피브이피를 하실 때 빛을 보는 스탯들입니다. 사냥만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순서는 첫 번째는 트리플 확률, 두 번째는 무증폭, 세 번째는 방어력, 마지막으로 데미지 내성 오 퍼센트 순서로 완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권능인 아인하사드의 권능 같은 경우에는 획득 레벨이 구십 레벨 이상이기 때문에 딱히 대중성이 없는 것 같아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가 레벨업 또는 명코 등으로 구입할 수 있는 축복류의 컬렉션을 하는 순서를 말씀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컬렉션을 하는 순서 같은 경우에는 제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간 거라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